안녕하세요. 감자 서둘러서 수확하셔야 장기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칠월에 되면은 굉장히 비가 많이 온다고 하고, 보통 봄감자는 하지 전에 수확을 합니다만은 요즘 기상이 굉장히 대기가 불안정해서 소나기도 자주 오고 폭우가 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둘러서 감자를 수확하셔야 되는데, 감자는 보통 저희 같은 경우는 수미를 심었어요. 하나 캐봤거든요. 캤는데 이 정도 크기가 아주 좋아요. 이 정도 크기가 주로 이루면서 이렇게 큰 것도 있네요. 한 포기 뽑았는데 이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확을 할 건데요. 더군다나 오늘 오후 늦게 소나기가 온다고 합니다. 근데 그 소나기도 잠깐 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시간당, 어, 많이 쏟아지는 그런, 어, 소나기여서, 어, 수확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저희는 유월 일일에 비가 내리고는 십 일 동안 비가 하나도 내리지 않았어요. 근데 저희는 오늘 딱 감자 심은 지 구십 일입니다. 근데 품종은 수미 품종이거든요. 근데 수미 품종은 보통 심은 지 팔십오 일에서 구십오 일 정도의 수확하면 가장 적당합니다. 근데 저희는 구십 일 됐기 때문에 오늘 수확하는데, 더구나 하나를 캐봤더니 이렇게 지금 덩이줄기 표피도 다 이렇게 노랗게 색깔이 변해서 비늘이 형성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수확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확을 하는데요. 첫째는 심은 지 얼마 됐는가, 그래서 구십 일 정도에서 백 일 정도에 이렇게 수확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또 이제 이 줄기를 보고 가늠을 합니다. 이 줄기가 딱 이렇게 넘어져 가지고 녹색이 노랗게 지금 색깔이 황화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이럴 정도 됐을 때도 좋고요. 또 여기 보면 땅이 이렇게 쫙쫙 갈라졌을 때, 이렇게 땅이 짝짝 갈라지거나 또는, 어, 하지 무렵이 됐다, 또 비가 이렇게 많이 온다는 그런 예보가 있을 경우에는 그 전에 수확해 버리신 것이 저장성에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 감자가 이렇게 쓰러지기 시작하잖아요. 쓰러지기 시작하면은 덩이줄기는 더 이상 비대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쓰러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수확 준비를 해줍니다. 어떻게 해주냐? 뿌리 줄기와 이 덩이 줄기가 똑똑똑 떨어져 가요. 그러면 우리 수확할 때 딱 잡아 당기면은 쪼르르 올라오겠잖아요. 그래서 덩이 줄기가 지금 준비를 막 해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덩이 줄기가 이제 이 옆에가 뿌리 줄기가 있거든요. 이 뿌리 줄기하고 덩이 줄기하고 떨어지는 그런 작업을 준비를 해주고요. 또 여기에 보면 표피, 그러니까 덩이 줄기 표피가 이렇게 두껍게 완성이 돼갑니다. 하얗던 것이 노르스름하게 되면서 이렇게 될 때 바로 어, 수확을 하면 되는데요. 수확하실 때는 보통 이제 도구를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상처가 나지 않게끔 수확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첫째는 또 뭐가 중요하냐면은 햇빛을 보면 감자는 솔라닌 독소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수확함과 동시에 흙을 손으로 이렇게 털고 햇빛이 비치지 않도록 상자에 바로바로 넣어서 수확을 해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완전 그늘진 곳, 그냥 창고 같은 데다가 딱 펼쳐놓고 상처가 난 그런 거라든지 비늘이 벗겨진 그런 것 이렇게 잘 선별해서 한 이틀 정도만 이렇게 큐어링 과정을 거친 다음에 양이 조금 했을 때는 상자에다 한 겹 깔고 떡시루 앉히듯이 그 다음에 또 한 겹은 신문을 덮고 또 감자를 넣고 켜켜이 나서 상자에 여기 옆에 손잡이 구멍이 있죠. 이 구멍 아래로만 이렇게 저장을 하셔요. 그 맨 위에는 신문을 덮고 상자를 뚜껑을 닫지 않고 이렇게 저장하시면은 오랫동안 우리가 감자를 저장해 놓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이 좀 많다, 이러한 컨테이너 박스가 있다 그러시면은 이 컨테이너 박스는 손잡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래까지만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다는 또 이 신문으로 딱 두껍게 덮어서 햇빛이 바로 들어가지 않도록 해가지고 서늘한 창고에다 넣어놓고 드시면 되는데, 이제 저온 저장고가 있으신 분들은 삼 도 내지 사 도 정도 온도를 맞춰서 저장하면 장기간 보관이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 같이 이렇게 텃밭지기들은 저온 저장고가 없기 때문에 바로 서늘한 곳에다가 바람이 잘 통하는 곳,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에다가 저장해 놓고 드시면 좋습니다. 한겨울에는 얼지 않으면서 서늘한 곳에다 놔두셨다가 또 봄이 싹이 올라올 무렵에는 삼, 사 도 되는 냉장실로 옮겨주시게 되면은 오랫동안 우리가 싹이 나지 않고 감자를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